안녕하세요. 서유록입니다. 얼마 전에 서점에 책을 사러 갔는데 제가 찾던 책이 없어서 이것저것 구경하다가 여기 흙 없이 새싹을 기르는 키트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사봤습니다. 건강 새싹 기르기 세트 무순이에요. 물 뿌려주지 않아도 물이 자동으로 공급돼서 기르기가 편하다네요. 무순을 길러서 나중에 샐러드나 비빔밥을 해볼 생각입니다. 한번 열어볼게요. 첫 번째로 일단 화분의 바닥에서 2cm만큼 물을 채워달라고 돼 있네요. 저면 관수가 될 수 있도록 채반의 구멍에 부직포 구멍에 끈을 끼우고 이렇게 하는 게 맞을까요? 씨앗이 겹치지 않도록